안녕하세요. 얼굴은 보여드릴 수 없지만입니다. 손가락과 눈을 조금만 움직여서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오늘은 엘리시안 강촌 왔습니다. GS 그룹에서 하는 엘리시안 강촌 왔습니다. 오전에 출발해서 좀 왔는데요. 근데 사람이 좀 강촌은 좀 적네요.
네, 생각보다 좀 적습니다.
예. 오늘 또 이렇게 좀 찍어 보려는데 엘리시안 강촌은 좀 날씨가 좀 따뜻하네요.
아, 예, 따뜻합니다.
예, 저번에 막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할 때는 엄청 추웠는데,
아, 칼바람이 그래도 안 불어주고 있어서 좀 촬영할 맛이 납니다.
네, 오늘 또 영상 또 좋은 건 많이 찍고 또 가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감사 많이 드립니다. 이게 스키장을 많이 지금 왔잖아요.
예.
엘리시안 강촌은 또 이게 모양이 또 다르네요. 이게 여기는 약간 왼쪽으로 좀 치우쳐져서 돼 있네.
그러게.
코스를 좀 나눠서 한 것 같은데,
근데 사람이 생각보다 안 많아요.
그 대명의 비발디 파크보다는 확실히 지금 이쪽은 눈썰매장 아이들.
아우, 지금,
눈 엄청 많이 뿌리네요. 어제 눈 엄청 왔는데. 어렸을 때 뭐 이거 많이 타셔보셨어요? 눈썰매?
예, 어렸을 때 많이 타셨죠. 아, 탔죠.
어렸을 때 막 비료푸대 타고 막 산에서 내려오고 그랬는데.
예.
근데 사람이 왜 이렇게 없죠? 없는 건지 없는 데서 찍으면서 또 사람 없다고 하는 건지. 저런 것도 신기하네, 저런 거.
<laughs> 그러게요.
지금 이거 제설을 뿌리기 때문에 사람이 없는 거 아닌가요?
브레이크 타임일 수도 있습니다.
그런 것 같아요.
여기 한번 보고 가시죠. 종합 안내도. 저희가 지금 현재 위치가 저기잖아요. 아까 그 챌린지 저쪽에 사람이 많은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.
네, 맞습니다.
밑에 좀 걸어서 왔어요. 걸어서 왔는데 이쪽은 챌린지 어린 친구들 좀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타고 하는 것 같은데 이쪽이 사람이 많네.
사람, 네, 사람 좀 있어요.
이쪽에서 이렇게 타네. 아까 거기보다 이쪽에서 많이 타는데요. 챌린지? 챌린지 부분?
한번 넘어지면 계속 넘어지는.
아, 위험해요, 이거.
네, 안녕하세요. 얼굴 보여드릴 수 없지만입니다. 오늘 저기 엘리시안 강촌 주간 스키장 날씨가 지금 영하 7도인데 저희 영칭은 잘 했고요. 구독, 좋아요 좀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
근데 오늘은 엘리시안 강촌에 왔는데요. 아, 저쪽에 사람 없는데 가서 이제 영상 촬영하고 사람 없다고 계속 얘기했어요. 이쪽에 챌린지 부분에 보니까는 사람 많네요. 근데 여기는 그 GS 그룹 가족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보니까는 다른 데보다 가족 단위가 좀 많고 아이들이 많네요. 오늘 뭐 스키장 오늘 또 와서 마무리 촬영하는데요. 몇 군데 남았는데 그것도 좀 빨리 가서 좀 마무리 촬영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해 주신 분 감사하고요. 구독 좀 많이 좀 부탁했습니다.